당뇨약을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혈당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이게 뭐 일 년, 이 년 지나면 또 조절이 안 되죠. 그래서 약이 좀 늘어나기도 하고, 어, 이거 약으로 안 될 것 같다, 먹는 약으로 안 될 것 같다, 인슐린 맞자, 뭐 이런 식으로 그쵸, 처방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럼 결국 배에다가 매일 인슐린을 주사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주변에 당뇨 환자분들 굉장히 많죠. 네, 전 세계적으로 해가 거듭될수록 이 당뇨 환자분들, 당뇨 환자분들이 굉장히 증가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한 사십 대 정도부터 이제 당뇨 환자분들이 증가하기 시작하고요. 뭐 육십 대, 칠십 대가 되면은 약 한 세 명 중 한 명 정도는 당뇨를 앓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이 당뇨병 환자들이 굉장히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당뇨약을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혈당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이게 뭐 일 년, 이 년 지나면 또 조절이 안 되죠. 그래서 약이 좀 늘어나기도 하고, 어, 이거 약으로 안 될 것 같다, 먹는 약으로 안 될 것 같다, 인슐린 맞자, 뭐 이런 식으로 그쵸, 처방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럼 결국 배에다가 매일 인슐린을 주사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되는데, 자, 그러다 보니 약국에서도 당뇨약을 드시면서도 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영양제들을 찾는 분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께 권해드릴 수 있는 보충제가 바로 낙산균입니다. 낙산균. 자, 여러분들 유산균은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낙산균은 조금 좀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낙산균은 음, 유산균에 비해서 또 굉장히 좋은 어떤 건강상의 긍정적인 효과들이 있거든요. 뭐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설명해드린 적이 있지만 뭐 여러 가지 이제 장의 염증, 저 염증과 관련돼 있는 질환들을 좀 예방하거나 또 비만, 예, 다이어트 효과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혈당, 그렇죠. 혈당을 조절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물론 낙산균은 음, 건강기능식품의 기능성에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건강기능식품의 어떤 원료로서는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낙산균을 사용을 해왔고, 또 최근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면서 이 낙산균의 어떤 혈당 조절 기능, 여러 가지 이제 염증을 낮춰주는 기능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어떤 긍정적인 효과들이 입증이 되었고, 예, 건강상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낙산균을 어, 사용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당뇨약 중에 여러 가지 당뇨약이 나와 있죠. 그리고 각각의 기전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우리가 요즘 최근에 굉장히 핫한 당뇨약이 바로 지엘피원, 그 지엘피원 agonist, 그러니까 지엘피원이라는 우리 몸의 물질을 활성화시켜서 혈당을 조절해주는 그런 어떤 약들이 굉장히 많이 시중에 나와 있고, 실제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십니다. 아마 여러분들 드시는 당뇨약 중에서도 지엘피원과 관련되어 있는 당뇨약들이 아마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 매출이 매년 증가하고 있고요. 그만큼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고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낙산균 또한 최근 연구들을 보면은 이 지엘피원을 활성화시킨다는 그런 보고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혈당이 좋아졌다, 낮아졌다, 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피에서 뽑는 그 글루코즈, 음, 혈당, 말 그대로 그 혈청에 있는 혈당을 측정하는 방법도 있고요. 공복 혈당 재지 않습니까? 뭐 당화혈색소라는 것도 재고요. 또 인슐린 저항성 관련돼 있는 어, 지표들을 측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여러 가지 지표들이 혈당이 좋아졌다, 뭐 나빠졌다, 뭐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로 제시가 되고 있는데, 이 낙산균 섭취 또한 혈당이라든지 당화혈색소, 인슐린 저항성 이런 여러 가지 지표를 개선해주는 효과들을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이게 당뇨약과 같은 기전이 있으니까 내가 당뇨약을 먹고 있는데 낙산균 섭취를 하게 되면 이거 저혈당이 오는 거 아니냐, 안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 지엘피원을 활성화하는 그런 여러 약들은 저혈당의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낙산균이 지엘피원을 활성화시킨다 하더라도 혈당약을 먹고 있어도 같이 섭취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또한 내가 아직 당뇨약을 먹을 정도까지는 아니다, 예, 검진을 받았는데 좀 위험 단계다, 예, 당뇨 전 단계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어, 결과를 받았을 때에도 당뇨약을 먹기 전에 이런 낙산균을 섭취를 함으로써 음, 혈당 조절을 좀 먼저 잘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방 차원에서 먹을 수도 있는 거죠. 물론 음식의 어떤 섭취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것이 혈당 조절의 가장 기본이긴 합니다만, 이미 몸이 좀 망가져서 혈당 조절이 좀 잘 안 되는 상황이라면 음식으로 다시 몸을 돌리는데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니까 이런 낙산균이라든지 여러 가지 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영양제, 보충제들을 섭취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낙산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낙산균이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있다. 장의 염증도 잡아주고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 혈당, 그쵸? 혈당을 조절해주는 기능 또한 가지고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로 좀 고생하시는 분들, 그쵸? 당뇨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음식도 제대로 잘 못 먹고, 또 나는 잘 하는 것 같은데 약도 잘 챙겨 먹고 하는데 혈당 조절이 잘 안 돼서 병원 갈 때마다 의사 선생님한테 혼나시는 분들도 많죠. 굉장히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약국에 약 받으러 오셨다가 뭐 좋은 게 없나 이렇게 둘러보시다가 혈당 조절이 도움이 된다는 어떤 보충제들 같이 섭취하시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낙산균 또한 혈당 조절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 당뇨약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요즘 굉장히 핫한 지엘피원이라는 물질을 활성화시켜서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이 낙산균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도 같이 드셔도 되고, 또 당뇨약을 복용하지 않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지금 당이 좀 경계에 있는 분들도 낙산균 섭취를 처음에 시도해 보시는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혈당 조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낙산균, 혈당 조절엔 낙산균이다. 낙산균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한번 기억해 보시고, 어, 나중에 약국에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뭐 인터넷에서 어, 구매하셔서 한번 어, 섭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